안녕하세요. 머니위키입니다. 오늘도 실생활에 바로 도움이 되는 경제와 재테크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드립니다. 투자의 역사에서 가장 거대한 시대의 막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마하의 현인이라 불리는 살아있는 전설 워런 버핏이 천구백육십오 년 경영권을 인수한 지 정확히 육십 년 만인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 일 공식적으로 경영 일선에서 물러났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억만장자의 은퇴 소식이 아닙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한 시대의 종말이자 새로운 학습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가 남긴 육십 년의 기록은 우리에게 단순한 숫자를 넘어선 부의 본질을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오늘 그가 걸어온 길을 통해 자본주의의 정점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지난 육십 년간 그가 보여준 숫자는 그야말로 마법에 가깝습니다. 육백십만 퍼센트, 이 숫자가 실감이 나시나요? 천구백육십오 년에 여러분이 버핏을 믿고 딱 일만 원을 투자했다면 오늘날 그 돈은 무려 육억 천만 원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같은 기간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사만 육천 퍼센트라는 놀라운 성장을 했지만 버핏의 성과는 이보다 백삼십이 배나 더 높았습니다. 도대체 그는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의 특별한 정보나 초능력을 궁금해하지만 그 답은 의외로 우리 주변에 단순한 원칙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간이 만드는 복리의 힘을 온전히 믿고 기다린 인내심입니다. 그는 단 한 번의 대박을 노린 것이 아니라 육십 년이라는 세월을 아군으로 만들었습니다. 버핏은 주식을 사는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시장이 떨어지면 불안해하지만 나는 시장이 떨어질 때 오히려 기분이 더 좋다고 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가가 떨어지면 공포에 질려 팔아치우지만 버핏에게 주가 하락은 공포가 아니라 바겐세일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위기 때마다 기업들을 쓸어담을 수 있었던 진짜 비밀병기는 바로 플로트, 즉 보험업의 책임 준비금이었습니다. 보험은 고객에게 먼저 보험료를 받고 나중에 사고가 나면 지급하는 구조라 그 사이 막대한 현금이 회사에 쌓입니다. 버핏은 이 이자가 없는 공짜 돈을 활용해 시장이 폭락했을 때 가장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총알로 사용했습니다. 남들이 돈이 말라 주식을 팔 때 버핏은 고객들이 맡긴 수천억 달러의 현금 뭉치를 들고 쇼핑을 나설 수 있었던 것이죠. 대표적인 예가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먼데이입니다. 모두가 시장에서 도망칠 때 버핏은 시장이 폭락한다고 사람들이 콜라를 안 마시겠느냐며 코카콜라를 미친 듯이 사들였습니다. 이때 산 주식은 지금까지 단 한 주도 팔지 않았고 현재 매년 칠억 달러 이상의 배당금을 안겨주는 효자가 되었습니다. 버핏의 투자 철학은 두 가지 원칙으로 요약됩니다. 제일 원칙은 절대로 돈을 잃지 마라. 제이 원칙은 제일 원칙을 절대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백만 원을 투자해 오십 퍼센트 손실을 보면 오십만 원이 남지만 이를 다시 백만 원으로 복구하려면 백 퍼센트의 수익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손실을 회복하는 것이 버는 것보다 훨씬 어렵기에 그는 철저하게 기업의 내재 가치를 분석하는 데 집착했습니다. 물론 그도 실수를 했습니다. 아마존과 구글을 놓친 것을 두고 스스로 멍청이였다고 고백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는 실수에서 배웠습니다. 파트너 찰리 멍거의 조언에 따라 위대한 기업을 적당한 가격에 사는 것의 가치를 깨달은 것입니다.
그 증거가 이천이십오 년 은퇴 직전의 행보입니다. 그는 과열되었다고 판단한 애플을 매도하고 오히려 저평가된 알파벳, 즉 구글을 매수했습니다. 인기 종목 대신 시장에서 소외된 가치주를 찾는 것, 이것이 구십오 세까지 시장을 이긴 비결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잘 아는 분야에서만 경기하는 경기 범위를 강조했습니다. 모르는 것에 투자하기보다 아는 것에 집중하여 확실한 수익을 챙기는 전략을 택한 것입니다. 자산 규모 이백조 원이 넘는 부자였지만 버핏의 삶은 누구보다 검소했습니다. 칠십 년 가까이 낡은 집에서 살며 매일 아침 삼 달러에서 사 달러짜리 맥도날드 메뉴를 직접 사 먹었습니다. 그에게 돈은 소비의 대상이 아니라 복리로 불어날 자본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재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을 사회에 환원하겠다는 약속을 지키며 진정으로 존경받는 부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버핏은 은퇴하고 그렉 아벨 부회장이 그 자리를 채웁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자신이 없어도 완벽하게 돌아가는 경제적 해자를 버크셔 해서웨이 자체에 구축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만든 시스템은 그가 떠난 후에도 여전히 견고하게 작동할 것입니다. 버핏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조언을 남겼습니다. 종목을 고를 능력이 없다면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고 본업에 충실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점점 빨라지고 인공지능이 시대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십 년을 보고 투자하라는 말은 답답하게 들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모두가 유행을 쫓을 때 혼자 외롭게 기업의 본질을 파고드는 인내야말로 지난 육십 년간 그가 증명한 유일한 승리 공식이었습니다. 워런 버핏의 스노우볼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시장은 내일도 열릴 것이고 우리는 또 선택의 기로에 설 것입니다. 공포에 질려 팔 것인가, 아니면 버핏처럼 미소 지으며 가치를 살 것인가. 오마하의 현인이 남긴 지혜가 여러분의 계좌에도 단단한 눈덩이가 되어 쌓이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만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